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도와줘라.
가고 있어.
어디 갔냐?
거기 이렇게.
오씨. 어쩌다 마주친 그대 모습에 내 마음을 빼앗겨버렸네.
오, 좋아, 좋아. 붕, 항, 홍, 항.
어쩌다 마주친 어디로 가게?
가봐, 가봐.
그대 두 눈 아웃. 오씨 깜짝아. 야 이거 먹어야 되는가? 어 뺏겼다. 그렇다면 죽는다.
깜짝이야.
이야. 잠시만요. 살려주세요. 제 정글을 드리겠어요. 도와주실 분 안 계시겠죠? 라인 좀 열심히 해. 왜 사일러스 사일러스 좀 가지고. 한 할아버지 고맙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여기 죽었네. 어서 오고. 아씨, 나 14초인데.
싹싹싹싹.
서진.
오! 좋아, 좋아.
이거 좀만 빼자.
응.
아니, 자기 말고.
아.
한 할아버지 푸른 모자 썼네. 가고.
적을 처치.
이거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해, 왜 그래. 이야! 진짜로 있는 거 확인했잖아, 씨!
오!
도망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갑니다.
아, 자꾸. 한번 빼고 있는 거 같아.
아, 알았어.
어, 나 세라핀. 세라핀 테이코.
잡을 거야? 알았어.
날뛰고 있습니다.
안녕. 이지몬. 너도 일로와, 씨발년아.
어디가?
어디가?
헤헤우. 역시.
이 뭔 개소리야! 개소리야!
당신에게 양념을 쳐주고 있었어요.
아, 주고 싶다.
<clears throat>
일단 야들야들한 놈부터 가자.
얘네 바텀 애들 멘탈 좀 나간 거 같아.
너무 아픈데?
도와줘라. 이기만 하면 이기는 거 아유 씨발 진짜.
전장의 신
아, 미안하다. 자,
핀따오, 빵까워,
어서 오고 반갑고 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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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뿌이 뿌이.
빵까워, 빵까워. 따오 죽었어?
순간 삭제됐어.
<clears throat> 아, 난, 아니, 잠깐만.
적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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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으.
잘 어쩔 셈인가? 들어올 셈인가?
파괴했습니다.
집에 가라.
잘 어쩔 수 있을 생각인가?
미쳐
가라.
존나 멋있어. 존나 상남자. 와우 쉣.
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
까비.
볼까?
라이즈 안 와? 하나는 내가 갈게.
야구 너무 족밥이긴 하다.
안 나오면 타워 데려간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어?
적을 처치. 더블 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 꽝!
멋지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부 때문에 몸이 불난다, 불러.
어우! 되게 똥 싸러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끝났네.
끝났다니까?
똥 싸러 갔어.
거기야, 치역자.
오, 저.
거기야, 뛰어서, 거기야.